자, 봤더니 두 원의 자, 두 원의 뭐야? 교점을 지나는 모든 원 중에서 넓이가 최소가 되는 원의 중심의 좌표를 구해달라는 거야. 이게 무슨 얘기일까? 하고 선생님이 한번 원을 그려볼게. 원을 하나 요렇게 하나 원을 그려볼게요. 원 하나. 그 다음 또 원 하나 요렇게 하고 원을 그렸어요. 두 원의 교점이 어디 있어? 여기 있잖아. 여기랑 여기가 있어. 그치? 이 두 원의 교점을 지나는 어, 원은 뭐 이런 원도 있지. 뭐 여기를 이렇게 지나가면서 요렇게 되는 원도 있고요. 뭐 요렇게 지나가는 큰 원도 있고요. 많아. 그치? 뭐 요렇게 지나가는 원도 있고 많은데 두 원의 교점을 지나는 원 중에서 넓이가 최소가 된대. 그러면 아하, 얘를 뭐를 얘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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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름으로 갖는 요거 요거를 지름으로 갖는 무슨 원이면 요런 원이면 요렇게 된 원이면 요렇게 된 요렇게 된 원이면 가장 작은 원이 되겠다는 거야. 무슨 얘기인지 알겠지? 두 원의 교점을 지나는 원 중에서 가장 넓이가 최소라는 얘기는 두 원의 교점을 지름으로 갖는, 그치? 자, 요거를 지름으로 갖는 원이 가장 작은 원이 되겠다. 이거에 뭘 구해달라는 거야? 중심의 좌표를 구해달라는 거야. 됐습니까? 자, 그럼 선생님은 요 빨간색 이 선에 우선은 어 뭐라고 해야 되지? 중 직선의 방정식을 한번 구해볼게. 두 원의 교점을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은 어떻게 돼야 돼? 요거에서 이거 빼주면 되잖아. 자, x제곱 x제곱 빼주고 y제곱 y제곱 빼주고 육 엑스에서 이거 빼주면 얼마가 되는 거야? 팔 엑스 이렇게 되는 거죠. 팔 엑스. 그 다음에 요거에서 이거 빼주면 이 와이 이렇게 되는 거고요. 이 와이. 그 다음에 일에서 마이너스 삼 빼면 플러스 사는 영 이렇게 되겠네요. 그치? 자, 그래서 이 와이는요. 이 와이는 마이너스 팔 엑스, 이 와이는 마이너스 팔 엑스 마이너스 사가 됩니다. 자, 따라서 y는 얼마가 됩니까? y는 마이너스 사 엑스 마이너스 이가 되겠지. 오케이. 자, 그 다음 또 선생님은 또 어떤 거를 착안을 할 거냐면, 음, 이 원의 중심이 있어. 중심하고, 자, 요, 어, 여기, 이 원의 중심 있지? 이 원의 중심이 지금, 어, 여기를 쭉 수선의 발을 쭉 내릴 거야. 수선의 발을 내리면 어디에 있을 거냐면 여기에 맺혀진다. 왜 그런지 알아? 원의 중심에서 현, 요 검은 원의 현이잖아, 빨간색이. 자, 원의 중심에서 현에 내리면 수직 뭐 한다? 이등분 한다. 수직 이등분.
어, 반지름 맞잖아. 요거 반지름이고 반지름이니까 어, 여기 이 중심에 딱 내려지겠다는 거야. 또 마찬가지야. 자, 여기도 원의 중심이 있고요. 요 원의 현이잖아. 원의 중심에서 현의 수선의 발을 내리면 뭐 한다? 수직 이등분하다. 어, 여기도 수직이 되겠다는 거야. 어, 이어지겠네. 이렇게. 음, 그러면 나는 이 원의 중심과 중심을 알아낼 수만 있다면 두 점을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을 찾아낼 수가 있고, 그치? 이 파란색 직선하고 파란, 빨간색 직선의 교점이 우리가 찾고자 하는 빨간 원의 중심이 되겠다라는 거야. 이해됐습니까? 자, 그럼 이거 찾아볼게요. 이 원의 중심은 어떻게 되냐면, 자, 이거 육을 어떻게 해야 돼? 반으로 나누면 삼이지. 부 반대 바꿔주면 마이너스 삼이고요. 자, 그 다음에 y의 계수에서 이로 나눠주면 일이지. 부호 바꿔주면 마이너스 일이고요. 자, 그 다음에요. 여기는 x의 계수에서 뭐 할까? x의 계수에서 어, 이로 나눠주면 마이너스 일인데 부호 바꿔주면 일이고요. y의 계수는 없으니까 영이네. 자, 그럼 두 점을 지나는 기울기 좀 찾, 찾아봅시다. 기울기는 어떻게 찾습니까? 기울기는요, 일에서 마이너스 삼을 뺀 거. x의 증가량분의 x의 증가량분의 y의 증가량. 이거에서 이거 뺀 거. 영 빼기 마이너스 일 요렇게요. 자, 그러면 얼마가 되는 거야? 사분의 얼마가 됩니까? 일이 되겠습니다. 아하, 기울기는 사분의 일이구나. 기울기가 사분의 일이면서 뭐 어느 점 지난다? 뭐 이 점 지난다고 할게요. 자, 그러면 직선의 방정식은 y 빼기 영, 기울기는 사분의 일, x 빼기 x좌표는 일. 요거, 그치? 자, 그래서 y는 사분의 일 엑스 마이너스 사분의 일 이렇게 나왔네. 자, 그러면 요거랑 요거랑 연립해 주시면 되겠지. 자, 연립은 선생님 검은색으로 할게요. 마이너스 사 엑스 마이너스 이랑요 사분의 일 엑스 마이너스 사분의 일이 같다. 이렇게 놓고, 자, 요거 이항해주면 플러스가 되겠지. 사분의 일 엑스 플러스 사 엑스. 그 다음에 요거 이항해주시면 마이너스 이 플러스 사분의 일 이렇게 되는 거잖아. 자, 그러면 얘는 사분의 십육이니까 사분의 십칠 엑스는 얘는 마이너스 사분의 팔이니까 마이너스 사분의 칠 이렇게 되는 거고요. 양변에 곱하기 사 곱하기 사를 해주시면 십칠 엑스는요 마이너스 칠입니다. 따라서 x는요, 마이너스 십칠분의 칠 이렇게 나와줍니다. 이해됐습니까? 자, 이게 x값이고요. 그 다음에 y값을 얘기를 해줘야 되는데, 자, y값은 여기다 집어넣을까요? 자, x좌표가 지금 마이너스 십칠분의 칠이니까 사분의 일 곱하기 마이너스 십칠분의 칠 빼기 사분의 일, 이게 y좌표 나오겠지. 자, 이거 계산을 해주시면 음, 마이너스고요. 얘는 육십팔분의 얼마가 되겠어? 칠이고요. 여기는 얼마? 십칠. 여기도 십칠을 곱해주셔야지. 그럼 마이너스 육십팔분의 십칠 이렇게 나오겠네. 자, 그러면 마이너스 육십팔분의 어, 마이너스 얼마야? 이십사 이렇게 나와주겠습니다. 어, y좌표가 됐죠? 어, 자, 그러면 y좌표는요 어떻게 됩니까? 약분해 줄게. 약분하면 얘 어, 얼마입니까? 어, 약분합시다. 얼마로 할까? 사로 할까요? 사로 해주면 사, 육은 이십사. 얘는 사, 일은 사, 사, 칠, 이십팔 이렇게 되겠네. 부호는 마이너스. 마이너스 십칠분의 육 나왔네. 마이너스 십칠분의 육 요렇게 나왔습니다. 자, 그래서 교점의 x좌표, y좌표는요 어떻게 됩니까? 여기다 씁니다. 마이너스 십칠분의 칠, 콤마 마이너스 십칠분의 육이 되겠습니다.